상속 절차를 밟지 못하는 등 조상이 남긴 땅을 이어받지 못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조상 땅 찾기 서비스가 운영 중입니다. 지난해에만 사백칠십 명의 신청자들이 잊고 지냈던 조상 땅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행운을 얻은 후손들이 많다는 소식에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유한솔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지난해 조상 땅 찾기 서비스를 통해 총 이백칠십일만 사천사백구십일 제곱미터의 땅을 후손들에게 되찾아줬다고 밝혔습니다. 조상 땅 찾기는 불의의 사고 등으로 유산 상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토지의 소유권을 지적 전산 자료를 통해 찾아주는 제도로 마포구에서는 이천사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사천이백구 필지 칠백십이만 육천팔십육 제곱미터의 땅이 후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삼 년 한 해에만 서비스 신청 인원 천구백구십칠 명 중 사백칠 명이 천오백구십이 필지에 해당하는 조상 땅을 찾아 일 인당 평균 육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의 부동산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조상 땅의 조회 신청을 위해서는 법적 상속권자가 신분증과 조상의 사망 기록이 등재된 호적 제적 등본을 준비해야 하며 구청 지적과 또는 가까운 시군구청 지적 관련 부서를 방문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구는 어려운 경제 상황과 맞물려 본 서비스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실정 속에 구민들이 잊고 살아왔던 재산 찾아주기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운영해 나갈 방침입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